있겠지? 삶이라는 게 참 길면서도 또 얼마나 짧은지 모르겠어. 이번 생일은 단순히 생일 파티가 아니라 엄마의 육십 년을 함께 돌아보며 감사하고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. 엄마의 아기 때부터 학창 시절, 그리고 엄마의 이십 대, 삼십 대 그 시간은 어땠을까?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엄마는 어떠한 마음이었을까 궁금해. 그 긴 세월 동안 우리를 사랑과 헌신으로 지켜주고 가정을 세워준 엄마 정말 고마워. 이제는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시작되는 순간이니까 앞으로도 몸, 마음 건강하게 엄마 자신을 위해 더 풍성한 삶을 살아, 살아가길 바래. 벼가 익어 곡식을 거두듯 엄마의 인생이 이제 더 깊은 열매로 채워질 거라고 믿어, 엄마. 어, 세월은 빠르지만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, 시간 속에서 그분을 더 알아가자. 잠시뿐인 세상에 마음 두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분께 소망 두고 살아가자. 우리 그렇게 살다가 부활, 부활의 날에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, 엄마. 엄마를 위해 항상 기도할게. 사랑해.
아멘.